요즘 짜증나는 일이 막 연달아서 겹쳐가지고 막 예전에는 짜증나는 일 있으면은 막 한없이 처지고 이랬었거든요. 근데 그 우울증 극복하는 저만의 방식 중에 하나가 저는 입으로 풀어요. 이거를 이제 사람들한테 얘기하면서 뭐 스토리 하나 더 생겼네 라고 생각을 하고 방송할 거 하나 더 생겼네 라고 생각해서 그냥 잘 넘어가고 있습니다. 제가 우울증 이야기 올리고 나서 이제 지금 우울하시다는 분이 전화가 많이 와요. 그러니까 제가 방송 되게 자주 올리는 편인 것 같거든요. 저거 들으면서 <laughs> 좀, 쟤는 저렇게 극복하는구나 라고 이제 좀 봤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우선 제가 저번 편에 올렸던 다이어트는 지금 시작을 해서 오늘도 좀 많이 빠진 느낌이에요. 그래서 조금 이제 몸이 가벼워가지고 이거에 대해서 희열을 조금 느꼈고, 좀 짜증나는 일이 지금 거의 3일 연달아 터지고 있어가지고 어떤 짜증나는 일이냐면요. 첫 번째, 전 남편이 자기 여자친구랑 저희 가게에 술 마시러 오겠대. 아, 이게 말이야 방구야 진짜. 그래서 아, 이 새끼 뭐지? 이러면서 진짜 전화로 지랄을 했어요. 했더니 아니 네가 친하게 지내자고 해가지고 그냥 좋게 좋게 지내자 해서 그랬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아, 너무 빡이 치는 거여서 못 오게 했더니 우리 가게 근처에서 이제 그 친구랑 술을 마시더라고요. 그래서 열받아가지고 진짜 무슨 의도인지 궁금해서 갔어 내가. 그래서 가서 막 얘기를 하는데 얘가 나를 까기 시작하네. 무슨 나도 깠지 무슨 의도냐고. 했더니 얘도 나를 또 까. 혹시 건드려? 그래서 신명나게 털고 왔죠. 했더니 그 다음날 또 정신과를 갔다 왔다고 하네요. 그러니까 막, 아, 예전에는 막 나 때문에 이렇게 막 누군가가 우울하거나 이렇다고 하면은 내가 이제 피해를 줬다고 생각을 하면 제가 우울했는데, 아, 이거 진짜 말이야 방구야 진짜 뭔 개소리야 진짜. <laughs> 그래서 한번 지랄 왔더니 지금까지 계속 이게 좀 안 좋은가 봐요. 그래서 아, 나 진짜 무슨 의도인지도 모르겠고 뭐 약 올리러 왔어 지금?
전방에 주정차 금지구역입니다.
그래서 그거 짜증났었고, 두 번째 <laughs> 짜증나는 거는 이제 걔한테 이제 지랄 염병을 떨었으니까 그걸로 이제 풀렸거든요. 두 번째는 제 다른 채널에도 올렸지만, 아씨, 건물주가 해줘야 될 그 최소한의 그거를 안 해놓았고 내가 그냥 넘어갔었는데 지금 이제 전기가 계속 딸려가지고 계량기도 이제 다시 설치를 해야 되고 그걸 요청을 했더니 증설 작업은 제가 하는 게 맞대요. 제가 필요한 거. 그래서 알겠다, 증설은 내가 하겠다. 계량기 설치비만 좀 달라 했더니 그것도 못 주겠대. 그러고서 이제 건물주의 갑질이 지금 시작됐습니다. 아, 그거 돈 달라고 했다가, 아, 처음에 자기가 설치해준다고 해가지고 그 설치기사 불러가지고 한 건데, 말이 이렇게 바뀌네요. 아, 돈도 많으신 분이 건물이 몇 채 있으시거든요. 진짜 난리 난리. 아, 이건 진짜 통화 녹음을 공개할 수도 없고. 아, 아무튼 짜증나는 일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또 300이 깨졌네요. 또 오늘도 이렇게 당했네요. 또. 아, 아무튼 저는 또 시장을 가야 되고 오늘도 화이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팔자 진짜. 아.